안녕하십니까. 송이능이추노꾼 백두대간 개인산 겨우살이를 보기 위하여 올라왔고요. 자, 오늘은 10월 28일 날입니다. 자, 지금 추노 혼자서 열심히 겨우살이 채취를 하고 있고요. 지금은 이렇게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위로 올라가면서 주우면서 등날로 올라갈 것이고요. 저는 위에서부터 따가지고 밑에서부터 주우면서 올라갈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것이 참나무 겨우살이에요. 자, 지금 소매 판매할 것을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